안녕하세요, 양심폰입니다. 오늘은 삼성 스마트 스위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삼성 스마트 스위치는 삼성 기계에서 삼성 기계로 정보를 옮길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설정 일단 들어와 주시게 되면은 밑에 내려오면 계정 및 백업 눌러주시면은 밑에 삼성 스마트 스위치 활성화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운로드 되고, 혹시나 설정이 없으신 고객님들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스위치 작성해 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게 되면은 맨 위에 삼성 스마트 스위치가 있으실 거예요. 같이 양쪽 기기에다가 모두 다운로드 해주시고 열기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보내기, 받는 기계는 받기, 그리고 무선 눌러주시게 되면은 정보가 연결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조금 기다려 주시면은 여기 연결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는 넘어가고 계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더 넘어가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보시면 원하시는 거, 넘기실 거 원하시는 거를 채택, 가져오기 눌러주시게 되면은 가져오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옮기기 싫다 하시면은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이건 에스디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위에 보시면은 에스디카드 모양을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여기는 에스디카드가 없어서 활성화가 안되지만 에스디카드 보시면 밑에 쪽에 백업이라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백업 눌러주시고 에스디카드를 빼고 그 다음에 옮기실 기종에 넣으시고 받기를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백업이 되는 화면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